안녕하세요. 청주 코끼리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매물은 수곡동 청주교육대학교 인근에 위치한 삼 층 다가구주택입니다. 저희 매물은 청주교육대 정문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학가 인근으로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영업 중에 있고요. 도보 오 분 거리에 청주대학교 부설초등학교와 남평초등학교가 있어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거주 여건이 좋아 보입니다. 수곡우체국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일 분 거리로 차량 없는 직장인 분들도 선호하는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저희 매물은 삼 층 다가구 주택으로 일 층 원룸 넷, 이 층도 원룸 넷, 삼 층은 주인 세대로 총 아홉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저희 매물 대지 면적은 백육십일 점 삼 제곱미터, 사십팔 점 칠 평이고요. 건물연 면적은 이백팔십삼 점 이 제곱미터, 팔십오 점 육 평입니다. 건물 방향은 건물 출입문 기준으로는 북쪽에 있고요. 주인세대 거실 기준으로는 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 구월 사일, 난방 방식은 심야전기입니다. 대출은 현재 없으신데요. 매매가격이 낮아 방 공제 후 대출금액 산정이 어려워 보입니다.
현재 원룸 여덟 가구 중 일곱 가구는 임대 중에 있고요. 삼 층 주인 세대는 매도인분이 거주 중이신데 현재 타지에 계셔서 지금 촬영할 수 없었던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토지 및 건물 매매 가격은 삼억 원, 건물 총 보증금은 천이백만 원, 월세는 백오십삼만 원, 대출은 현재 없으십니다. 이십 년 이상 된 건물로 어느 정도의 리모델링은 필요해 보입니다. 리모델링을 어느 정도 하시느냐에 따라서 월세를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사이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히 연락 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